네, 저기 보이는 저곳이 바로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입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 보이는 곳이 헬스케어 혁신파크가 되겠는데요. 서울대병원과 헬스케어 혁신파크 가운데에 공원부지와 녹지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원부지와 녹지 공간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유치할 수 있게끔 법적, 행정적 지원을 통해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저 김병욱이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유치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반드시 분당에 유치하겠습니다. 서울대병원과 헬스케어 혁신파크 주변 토지를 학교 용도에 맞게 변경하여 서울대 의대를 이곳에 유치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분당은 교육 명품 주거도시로 그 위상을 강화하게 됩니다.
네, 여기가 바로 느티마을 3, 4단지인데요. 분당 신도시 생긴 지 25년이 됐는데 분당에서 최초로 리모델링 조합을 결성을 해서 도시재생사업의 일환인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느티마을 3, 4단지입니다.
기호 2번 김병욱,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방식의 도시재생 사업을 주민 입장에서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틀을 만들어 지역의 부동산 경기 활성화와 경제 부양을 이끌어내겠습니다.
이 제1기 신도시는 저희 분당뿐만 아니라 일산, 평촌, 산본, 중동 이렇게 해서 생긴 도시인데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단기간에 아파트를 지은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책임이 국가에도 있다라는 거죠. 아파트라는 것이 물론 개인의 사적 소유이지만 이렇게 한꺼번에 밀집되게 아파트를 조성한 국가의 도시계획적 책임을 저는 묻고 싶고요. 그 책임을 특별법을 통해서 해결할 수밖에 없다.
대중교통으로 서울 도심까지 출퇴근하는 분당 주민의 교통 불편, 결코 작지 않은 문제입니다. 지금 강남역에서 그치는 신분당선을 광화문까지 연장하겠습니다. 김병욱이 꼭 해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김병욱입니다.
오리역 하나로마트 부지 민관 복합 개발을 추진, 분당 남부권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만들겠습니다. 분당 발전을 위해 이재명 시장의 성남 3대 복지를 입법화하고 지원하겠습니다.
네, 분당 신도시가 생긴 지 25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분당을 redesign, 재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현직 시장과 국회의원, 시도의원들의 협조와 일치된 마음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당에서 출마한 어느 후보보다도 저 김병욱, 이재명 시장과 호흡을 계속 해왔고 이재명 시장과 손잡고 분당의 현안을 누구보다도 알차고 힘차게 추진할 수 있는 최적의 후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새누리당 전하진 후보가 적극 유치 추진 중인 보호관찰소가 포함된 분당 법조단지. 김병욱은 반대합니다.
전하진 국회의원은 성범죄자, 아동범죄자, 강력범죄자가 없는 보호관찰소를 유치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전국 어느 보호관찰소의 경우를 보더라도 아동범죄자나 성범죄자나 강력범죄가 없는 보호관찰소는 없으며 관계자들의 의견을 종합하더라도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보호관찰소 이전을 전제로 하는 법원단지 조성은 김병욱 후보는 결단코 반대합니다.
4월 13일 투표일. 제2의 손학규, 기호 2번 김병욱 꼭 투표해 주십시오.